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군 입대 전 미스터트롯 멤버들을 언급하며 덧붙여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털어놓았던 모습이 조명되고 있습니다. 작년 5월 방영된 이수경의 러브FM에 출연한 김호중 씨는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자 중 누구에게 가장 고민을 많이 털어놓냐라는 질문에 정동원 군을 꼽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호중 씨는 정동원에게는 모든 고민이 해맑아진다 라고 답하면서 실제로 마음을 나누는 사람은 나태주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자들과는 다 마음이 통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김호중 씨는 미스터트롯 탑7 멤버 한 명 한 명과 돈독한 우정을 보인 바 있습니다. 또한 김호중 씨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것은 이별이라며 고등학교 2학년 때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그 후로 이별이 가장 무서워졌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이별은 마냥 두렵고 만나기 무서운 존재죠. 그러면서 부모님이 이혼한 후 어릴 때 친구들이 방학에 가족여행을 다녀왔다고 말하는 걸 들을 때마다 너무 부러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부분 또한 공감하는 게 저도 어렸을 당시 너무 재밌게 놀던 친구가 항상 부모님과 어디 놀러 간다고 자주 말했을 때 항상 부러워했습니다. 김호중 씨의 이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에 청취자들은 우리에게는 이별은 없다, 안심하고 살아라 라는 문자를 보내 주변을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김호중 씨의 팬분들인 트바로티 분들도 똘똘 뭉쳐서 김호중 씨의 제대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김호중 씨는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군 대체 복무 중이며 오는 2022년 6월 9일에 소집 해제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난해 3월 TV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 뮤직왕 vs 김호중 다시 한 번만 동굴과 천상의 하모니 내일은 미스터트롯 10회 2020-0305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영상이 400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미스터트롯에서 다시 한 번만을 부른 김호중 씨와 함께 무대에 선 뮤직왕 씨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당시 김호중 씨는 뛰어난 가창력과 완벽한 호흡으로 다시 한 번만 무대를 선보이며 듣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김호중 씨는 스튜디오를 꽉 채우는 고음으로 웅장함을 더했는데요. 무대가 끝나자 마스터석에서는 레전드 무대다, 역대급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연신 박수갈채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저도 김호중 씨의 무대가 그리워서 가끔 영상을 찾아보는데요. 하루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김호중 씨와 2022년 6월 9일부터 새로운 출발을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